사건 A, B에 대해서 A가 일어났다는 조건 아래 B가 일어날 확률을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의 조건부 확률이라 한다. 말이 되게 어렵죠. 그렇죠? 말이 되게 어려운데 요거는 뭐 새롭게 나타난 정의이기 때문에 암기해 주시면 되고요. 맞죠? 조건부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얘는 공식 자체가 PA분의 P의 A 교집합 B다. 맞죠? 요거를 우리가 알아주시고 쌤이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도 설명을 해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의미 있는 것은 이게 P로 보셔도 되지만 이거를 NA분의 N의 A 교집합 B로도 볼 수 있다는 점. 이게 N인 것과 P인 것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맞죠? N이라고 하는 것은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가 되는 것이고 P라고 하는 것은 확률분의 확률이 되는 거거든. 그럼 느낌이 완전 다르죠. 자, 그러면 조건부 확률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이제 이거죠 뭐. P의 A 교집합 B랑 P의 A bar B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P의 A 교집합 B는 우리가 앞에 정의에 의하면 뭔데? 아, 전체 집합의, 맞죠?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 분의 N의 A 교집합 B 요렇게 배웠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방금 공식에 의하면, 그러니까 뒤에 있는 애가 분모로 내려간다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N, B에다가 N의 A 교집합 B, 그쵸? 그러니까 어떤 차이가 있다? 분모가 축소됐다 라고 보면 되겠죠. 분모가 축소됐다. 그쵸? 전체 집합에서 B로. 그것을 우리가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나타내 보면 P의 A 교집합 B가 의미하는 것은 A고 B다 라고 하면 P의 A 교집합 B다 라고 하는 것은 이 전체 분의 요 빨강의 넓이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P의 A bar B다 라고 하는 것은 똑같이 그림을 그렸을 때 샘플 세트이 있고 A가 있고 B가 있을 때 뭐 분의? 요 B분의, 그쵸? B분의 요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떻게 되겠어요? 또 그 분자는 똑같지만 분모가 축소됐기 때문에 확률상으로 따지면 얘가 조금 더 크겠죠. 그렇죠? 확률상으로 따지면 얘가 조금 더 크겠고, 그러면 이걸 우리가 또 구체적으로 쌤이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좀 아침부터 좀 재수없긴 하지만 저번에 <laughs> 예를 들었던 안전벨트 맞나? 우리나라 교통사고 사망자, 교통사고 사망자의 뭐 50%가 안전벨트를 매지 않았습니다. 뭐 이런 통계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S는 우리나라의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는 사람들 모두 모은 거야. 그쵸? 그럼 A라는 집합은, A라고 하는 집합은 어떻게 하냐면은 S를 이렇게 할게요. S는 고속도로 운전자, 고속도로 운전자. 그 다음에 A는 안전벨트를 안 한 운전자. 그 다음에 B는 교통사고 사망한 운전자. 오케이? 그러면 이게 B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고속도로를 운전하는 사람들이 뭐 오늘 10만 명이었다 치자. 맞죠? 오늘 10만 명이었다 쳤죠. 근데 그 중에서 안전벨트를 안 한 사람이 1만 명이었다 치자. 그 다음에 사망자가 뭐 200명이었다 치자. 오케이? 그래서 사망자 200명 중에서 안전벨트를 안 한 사람 100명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안전벨트를 안 한 사람, 전체 안 한 사람은 1만 명. 그러면은 9,900명이 안전벨트, 이렇게 합치면 만이니까. 그쵸? 그 다음에 우리 오늘 고속도로를 운전한 사람이 10만 명. 그러면은 여기는 9만 명이 되겠죠. 9만 명은 어떤 사람들이겠어? 고속도로를 운전했고, 안전벨트도 했고, 사고도 안 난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걸 갖다가 우리가 확률적으로 다 한번 표현을 해보면 P의 A 교집합 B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아, 고속도로를 운전한 사람 중에서 안전벨트를 안 하고 사망한 사람. 교집합이면 and니까. 맞죠? 그러면 이거는 몇 분의 몇 되겠어요? 10만. 전체 10만 명 중에서 안전벨트를 안 하고 사망한 사람 100명. 됐죠? 그 다음에 이거 해석을 다 잘 할 수 있어요. A bar B라고 합시다. A bar B. A bar B는 뭐냐? 아, 얘가 분모 역할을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람 중에서 안전벨트를 안 맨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람 중에서 이렇게 되니까 분모가 축소돼 버렸잖아요. 그렇죠? 분모가 축소돼 버려서 아, 몇 명 중에서 200명 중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200명 중에서 안전벨트를 안 한 사람. 그러면은 200명, 이 분모 안에서 안전벨트를 안 한 사람이니까 100명. 그래서 2분의 1. 와, 이거는 1000분의 1인데 이건 2분의 1 돼버리죠. 그러니까 분모가 축소돼 버리니까 맞죠? 느낌이 확 다르네요. 그 다음에 P에 예를 들어 뭐 B bar A다 라고 하면 해석하면은 분모는 얘야. 그렇죠? 안전벨트를 안 한 사람 중에서 사망한 사람.
그러면 안전벨트를 안 한 사람 저기서 보니까 10,000명, 맞죠? 10,000명 중에서 사망한 사람 100명. 그러니까 100분의 1이다. 그러니까 언뜻 들었을 때는 다 비슷한 말처럼 들리거든. 하지만 조건부 확률을 제대로 공부한 학생들은 그게 다르다는 걸 알아야 되고 결과값 자체도 완전히 다르죠. 1000분의 1, 2분의 1, 100분의 1 완전히 다른 값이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표현했던 것처럼 뭐라 했습니까? 아, 고속도로 달리는 사람 중에서 안전벨트도 안 했고 사망한 사람. 그러니까 안전벨트 안 해서 사망할 확률 구하시오 그러면 아, 1000분의 1입니다. 맞죠? 안전벨트 안 하고 사망할 확률 1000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사망한 사람 중에서 안전벨트를 안 했을 확률 2분의 1입니다. 완전 다르죠. 말은 비슷한데. 그다음에 안전벨트를 안 한 사람 중에서 그 사람이 사망했을 확률 100분의 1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쯤 되면은 어느 정도 감을 잡지 않았을까. 분자는 100으로 다 똑같았지만 분모가 달랐죠. 조건부 확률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됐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조건부 확률을 우리가 배우고 나면, 조건부 확률을 배우고 나면 확률의 곱셈 정리를 배우게 됩니다. 오케이? 일단은 요거 자체가 외워져 있어야 되죠. 방금 썼다시피 P의 A bar B는 쉬워. 얘가 분모로 뒤에 애가 분모로 내려온다. 그럼 P, B분의 P의 A 교집합 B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여기서는 주인공이 P의 A 교집합 B잖아. 이 등식에서 P의 A 교집합 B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를 여기다 곱해주면 되잖아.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된다? P의 B 곱하기 P의 A bar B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 오케이? 또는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 물론 이렇게도 쓸 수 있지 않나? P의 B bar A는 PA분의 P의 A 교집합 B잖아. 그럼 PA를 여기다 곱하면은, 아, PA 곱하기 P의 B bar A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럼 이것도 외우기가 쉽습니다. 쌤이 이거 조금 좀 험한 말 쓰자면 이런 말, 다구리 이런 말 하나? <laughs> 잘 모르지. 남학생들 사이에서는 이제 여럿이서 한 명을 우리끼리 장난치고 이럴 때, 싸우고 이럴 때, 그러니까 A가 갇히잖아, 이렇게. 오케이? B가 이렇게 갇히잖아. 오케이? 이런 것을 우리는 이런 것을이라고 할 거고, 그냥 요렇게 형태상 외워주시면 돼요. 오케이? 형태상 외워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생긴 게 또 막 이렇게 생겼다 보니까 뭔가 되게 거창해 보여. 맞죠? 뭔가 되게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계산해오던 거, 중학교 때부터 계산해오던 게 이거야.
어, 그래요? 어. 중학교 때부터 계산해오던 게 이거야. 이게 뭔 소리냐면은 봐봐. 우리가 중학교 때 계산했던 아주 흔한 문제 한번 해볼게. 제비뽑기를 할 거야. 그러면은 10개 중에서 당첨이 2개야. 됐죠? 그럼 한번 대답해봐. 뽑고 버릴 거야? 당첨이 2개인데 두 번 연속 뽑을 거야. 두 번 연속 당첨될 확률을 확률의 곱셈으로 한번 표현해봐. 얼마 곱하기 얼마 돼요? 첫 번째 당첨될 확률이 제비를 첫 번째 당첨될 확률이 10분의 2.
10분의
그치? 두 번째 당첨될 확률이 몇 분의 몇이야?
9분의
그치. 이거 우리 중학교 때 전혀 어렵지 않게 했었잖아. 맞죠? 두 번 연속 당첨될 확률 구하라 그러면은 이게 중학교 때 했던 거 쌤이 뭐라 그랬어? 고등학교 때 배우는 확률은 중학교 때 배우는 확률과 다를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그 표현이 조금 체계화되고 있어 보일 뿐이라 했잖아. 이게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야. 근데 이게 이거야. 응? 쌤 여기에 조건부 확률이 들어갔다고요? 어. 오케이? 여기에 조건부 확률이 들어갔어요. 왜냐? A, B를 쌤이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볼게. 아, A를 이렇게 정의하자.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할게요. A라는 사건을 첫 번째로 당첨될 사건. 맞죠? 첫 번째에 당첨되는 사건. 그 다음 B라는 사건을 두 번째에 당첨되는 사건. 이렇게 써볼게. 그치? 그러면은 두 번 연속 당첨된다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첫 번째 당첨되고 두 번째 당첨되라니까 첫 번째 당첨되고라고 했다는 거는 and잖아. 그럼 집합으로 따지면 교집합이죠. 그쵸? 두 번 연속 당첨될 확률을 구하라고 하는 건 P의 A 교집합 B입니다. 그쵸? 근데 네가 아까 이거 계산할 때 몇 분의 몇 곱하기? 10분의 2 곱하기 9분의 1이라고 했잖아. 그럼 이 10분의 2가 의미하는 것을 이제 AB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볼 건데 10분의 2는 첫 번째에 당첨될 확률이잖아. 동의합니까? 그럼 PA가 되는 거야. 그럼 9분의 1은 9분의 1은 그냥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은 9분의 1이 아니야. 이 9분의 1이라는 것은 만약에 첫 번째 당첨이 안 됐다 치면, 첫 번째 당첨이 안 됐다 치면 두 번째 당첨될 확률이 9분의 2잖아. 그치? 그러니까 시원하게 얘를 그냥 PB라고 설명하는 게 불가능해요. 얘는 그냥 평범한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이 아니거든. 얘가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이면 얘도 두 번째 당첨될 확률이겠죠. 하지만 다르잖아. 왜? 얘의 영향을 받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 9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말 자세하게 설명하면, 제대로 설명하면 이렇게 되죠. 이 9분의 1이 뭘 의미하니? 아, 이거는요. 첫 번째 당첨됐다는 가정하에 두 번째 당첨될 확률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됐어? 첫 번째 당첨됐다는 가정하에 두 번째 당첨될 확률이 9분의 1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P의 B bar A라고 쓸 수 있는 거야. 그치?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일상적으로 써오던 곱셈인데, 아, 그게 사실은 이게 다 반영이 되어 있었다. 이게 다 반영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쌤이 좀 어려운 얘기를 할 건데, 그러면 이제 호기심이 많은 학생들은 급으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쌤, 그럼 PB는 뭐예요? 이 9분의 1은 흔히 PB라고 생각하는데 PB가 아니라 PB bar A였네요. 그럼 PB는 뭐예요? 이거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PB라고 하는 것은 여기 말 나와 있는 그대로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이잖아. 그치? 그럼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은 쌤 어떻게 구하나요? 이렇게 되는 거야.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은 어떻게 구하나요? 자, 이거 잊고 네가 중학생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해봐. 중학생으로 돌아가서 그냥 뭐 이런 종류의 문제가 있는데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을 구하라. 뭐 똑같은 시행인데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을 구하라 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구하겠어? 나눠서 구하겠지. 그치? 야, 두 번째 당첨될 확률 구해봐. 그러면 아, 그럼 쌤 저는 이렇게 나누겠어요. 첫 번째 당첨되고 두 번째 당첨될 확률 더하기 첫 번째 당첨 안 되고 두 번째 당첨될 확률. 그럼 이걸 모아버리면 그냥 두 번째 당첨될 확률이 돼버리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그걸 한번 써보면, 아, 두 번째에 당첨될 확률을 구해봐라 라고 하면은 여기서 첫 번째에 당첨되고 두 번째 당첨될 확률. 아, 그러면은 10분의 2 곱하기 9분의 1. 그쵸? 그 다음에 첫 번째 당첨 안 되고 두 번째 당첨될 확률. 그러면 이거는 10분의 8 곱하기 9분의 2. 이게 바로 두 번째 당첨되는 모든 경우를 나타낸 거잖아.
이해됐어? 그러니까 확률이 어려운 것은 다 그 말이 그 말처럼 들리기 때문에 어려운 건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예리하게 구분해내는 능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같으면 이렇게 풀고 넘어갔겠지만 이것도 역시나 수학적 언어로 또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거 어떻게 표현한 거야? 이거 말로 설명하면 첫 번째 당첨되고 두 번째 당첨되라. 아, P의 A 교집합 B지 뭐. 그치? 그러면 이거는 말로 설명해봐. 첫 번째 당첨 안 되고 두 번째 당첨되라. 그치? 그러면 이건 뭔데? 아, P의 A 여집합의 교집합의 B다. 이렇게 되겠죠. 안 되고 되라. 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실제로 어떻게 되는데 A 교집합 B랑 A 여집합의 교집합 B를 더하면 B가 나오게 돼 있겠죠. A가 있고 B가 있는데 A 교집합 B면 여기고 A 여집합의 교집합의 B면 여기잖아. 그러니까 얘들을 더하면 B가 되겠죠. 이해됐어? 그렇게 해서 얘들 두 값을 구해주면 된다. 그래서 PB 값을 구해내는 것 자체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고 뒤에서 또 나올 거예요. 이해됐어? 응. 어렵죠. 오늘 어려운데 또 요거 하고 문제도 풀고 하면은 할만해요. 자, 그 다음에 방금 우리가 배우길 P의 A 교집합 B는 PA 곱하기 PB bar A 거나 PB 곱하기 PA bar B라고 배웠는데 지금 얼떨결에 이렇게 나왔네. PA 교집합 B가 PA 곱하기 PB가 되는 때가 있대. 아, 그때는 언제냐 이거. 오케이? 그때는 언제냐. 그럼 생각해보면 어때요? 원래는 이게 돼야 되잖아. 원래는 이게 돼야 되는데 얘가 얘가 됐다는 뜻이잖아. 이해됐어요? 얘가 얘가 됐다는 뜻이잖아. 그럼 P의 B bar A가 PB가 된다 라는 것은 얘들이 어떻게 된다는 뜻이냐면은 이제 새롭게 배우는 독립인 경우. 무슨 말인지 알겠죠? A와 B가 이때로 우리는 독립. A와 B가 독립 사건일 때, A와 B가 독립 사건일 때 이런 등식을 만족시킨다. A와 B가 독립 사건이다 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됐냐? PA는 PA bar B와 같고 PA bar B의 여사건과 같다. 이게 뭔 소리냐면 이거는 뭔데? A가 발생할 확률. 이거는 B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A가 발생할 확률. 이거는 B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A가 발생할 확률. 근데 그게 다 똑같잖아. 그러니까 B가 발생하든 말든 A가 발생하는 것은 전혀 영향을 못 받아. 그런 걸 독립사건이라고 하고, 이렇게 독립사건일 때는 이렇게 교집합의 확률은, 곱사건의 확률은 그냥 그럼 각각 PA와 PB를 곱해줘 버리면 끝이다. 쌤, 그러면 이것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좀 낯설잖아, 맞지? 쌤, 독립사건? 독립사건이 뭐죠? 아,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 동전을, 어이구야. 우리가 동전을 던져요. 동전을 던져서 동전을 던지는데 A라는 사건은 첫 번째의 앞면이 나오는 사건, B라는 사건은 두 번째의 앞면이 나오는 사건. 오케이? 그럼 쌤이 만약에 P의 A 교집합 B를 구하라 그랬어. 그럼 이걸 해석하면 첫 번째도 앞면이 나오고 두 번째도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것도 우리가 중학교 때 그냥 해왔던 거랑 똑같잖아. 동전 두 번 던져서 두 번 다 앞면 나오래. 얼마 곱하기 얼마야?
2분.
그치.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그냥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야. 근데 이거를 우리가 또 역시나 P를 이용해서 표현해보면 이 2분의 1은 첫 번째 앞면이 나올 확률이니까 PA죠. 이 2분의 1은 두 번째 앞면이 나올 확률이니까 PB인데 엄밀히 따지면 공식에 의하면 PB bar A가 들어가야 돼. 그치. 공식에 의하면 원래 그렇잖아. 근데 PB bar A가 뭔데? 첫 번째 앞면이 나왔다는 가정 하에 두 번째 앞면이 나올 확률인데 동전 던지기 할 때 첫 번째 앞면이 나온 것은 두 번째 뭔가 나올 때 영향을 줘, 안 줘? 전혀 주지 않죠. 아까 제비뽑기랑은 다른 경우가 되잖아. 그래서 이거를 그냥 편안하게 PB라고 써도 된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는 아, 이 A랑 이 B는 무슨 사건이다 라고 보는 거다? 독립사건이다 라고 보는 거죠. 이 A랑 이 B는 독립사건이라고 보는 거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P의 A 교집합 B는 원래는 PA 곱하기 P의 B bar A입니다. 원래는. 근데 특별한 경우, 그렇죠? 특별한 경우 P의 A 교집합 B는 PA 곱하기 PB입니다. 그게 언제냐? 맞죠? 그게 언제냐? A와 B가 뭐일 때? 독립일 때. 오케이? A와 B가 독립일 때. 자, 그러면 요거를 쌤이 아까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또 쌤 정리랑 연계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자, 우리 이런 거 했죠. P의 A 합집합 B는 웬만하면 PA 더하기 PB 빼기 P의 A 교집합 B의 원래 공식이 이래요. 그쵸? 원래 공식이 이래요. 근데 특별한 경우에는 P의 A 합집합 B가 PA 더하기 PB가 되죠. 그쵸? 그때는 어떤 경우에? A랑 B가 배반 사건일 때. 그쵸? A랑 B가 배반 사건일 때, 즉 이 교집합이 0일 때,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 그러니까 요거는 A랑 B가 배반 사건일 때 되고, 그 다음에 방금 했던 것처럼 P의 A 교집합 B는 원래는 PA 곱하기 PB의 A입니다. 그쵸? 하지만 특별한 경우에 PA 곱하기 PB가 돼버려요. 그쵸? 그러면 그때 그 특별한 경우가 언제냐? A랑 B가 독립사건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A랑 B가 독립사건일 때. 그래서 이거 외우세요. 어떻게? 어이구야. 배반 사건일 때는 덧셈 정리가 깔끔하고 독립 사건일 때는 곱셈 정리가 깔끔하다. 오케이? 배반 사건일 때는 덧셈 정리가 깔끔하고 독립 사건일 때는 곱셈 정리가 깔끔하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어요.